그런고로 다른 데 나가지 말고 우리는 에덴 동산을 다스립시다. 에덴 동산을 다스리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다스리면 됩니다. 환경에 피동되면 안 됩니다. 환경에 피동되면 그 결과는 사망입니다. 환경에 피동된 그 결과는 전 인류가 사망한 것이 환경에 피동돼 가지고서 사망됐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에게 피동되는 피동을 변개치 않으면 피조물은 다 나의 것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피동되면 하늘과 땅의 것, 이제 것과 모든 것은 다 너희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이 성경 말씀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에게 피동되는 요것을 놓지 맙시다. 하나님에게 피동되는 요것을 놓지 말고 환경이야 제야 불이 오든지 물이 오든지 원수가 오든지 공산주의가 오든지 독침이 오든지 어떤 독자 맹수 같은 자가 오든지 하나님에게 피동해라. 네가 죄 짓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영감대로만 해라. 그러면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다 말씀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배암이 들어왔으면 첫째 하나님의 명령은 지키지 못했으면 둘째 명령, 아, 배암 들어왔다. 동산을 지키라 했는데 동산에 배암이 없었는데 배암이 들어왔으니까 내가 지키는 일을 잘못했다. 배암을 물리쳐. 배암아 나가라 하면 되뿐입니다. 물리치면 됩니다. 여기에서 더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피동됐으면 살고 죽는 것은 당신에게 맡길 것이요, 당신이 주관하지 죽일 만한 그 조건이 역사의 절대성을 가진다고 할 만큼 죽이는 그런 조건이 역사에 천번 만번도 다 그대로 갖고 할 수 있는 통계에 들어맞는 일이라도 하나님의 피동되면 죽을 때가 되면 순교되고 그냥 늙어 죽고 병들어 죽을 자가 순교되고 죽을 때가 안 됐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하나님은 모든 악의 세력보다 강하신 분이라는 것을 보여서 그 악한 자를 멸할 것이고, 이래서 죄악을 멸해야 되지, 이래 죄악을 멸해야 되지, 이래 마귀 역사를 멸해야 되지, 마귀하고 합작이 돼가지고 뭐 끙끙거리 끙끙거리를. 우리 요거 지켜야 됩니다. 죽기를 두려워함으로 일생 동안 종노릇하는 자를 놓아주로 함이라고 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습니다. 하나님을 모신 자가 땅 위에 어떤 것을 죄짓는 것 외에 그 죄질 때는 하나님 멸하시기 때문에 두렵지만 않아도 죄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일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요, 다른 것은 하나님도 더 크게 여기는 그 우상을 섬기는 자입니다. 그 자에게 하나님이 같이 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현실에게 피동되지 맙시다. 어떤 현실이라도 좋은 현실, 나쁜 현실, 뭐 이런저런 별별 종류의 현실이 많이 있습니다. 감정의 현실도 있을 끼고, 또 자기를 아주 대단히 높이 주는 갖다가 그런 현실도 있을 거고, 자기를 매장시키는 현실도 있을 거고, 억울하게 하는 현실도 있을 거고, 자기를 삐고 깎는 해방하는 현실도 있을 거고, 자기를 이렇게 북돋우는 현실도 있을 것이고, 돈이 오는 현실도 있을 거고, 돈이 가는 현실도 있을 것이고, 사람이 나를 갖다가 공연히 대적하는 현실도 있을 거고, 나를 보지도 않은 사람이 나를 환영하는 현실도 있을 거고, 이런저런 뭐 땅 위에 있는 역사에 있는 그 모든 일은 내 현실이 되지 아니하리라고 생각 못합니다. 그것들이 언제 내 현실 될는지 모릅니다. 어떤 현실이 돼도 거기에 피동되지 말고 오직 주님께 피동된 욕을 잃지 말아라. 만일 그게 주님의 피동되지 않고 거기에 피동됐으면 배암 들었다. 네가 자신 살펴서 사탄아 물러가라. 물리치라. 물리치면 즉시 물러간다. 요것뿐입니다.